한국 컬링 믹스더블 장혜지 이기정이 노르웨이에 완패하며 이 패를 떠안으면서 사강행에 빨간불이 켜졌다. 일 강릉 컬링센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컬링 믹스더블 예선 삼 차전에서 노르웨이 크리스틴 모엔 스카슬리엔 마그너스 네드레고텐조에게로 졌다. 초반 경기를 침착하게 풀어가지 못하면서 상대의 대량 실점에 빌미를 제공한 것이 아쉬웠다. 주도권을 내주고 끌려가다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경기를 마쳤다. 이 엔드 막판 드로를 통해 상대 실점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했지만 무리하게 스톤을 놓았다가 낭패를 봤다. 이기정은 경기 후 너무 욕심을 냈던 게 패배의 원인이 됐다. 이 엔드의 드로샷을 통해 상대에 일 점만 내줄 수 있었는데 삼 점을 내줬다고 설명했다. 전날보다 샷 감각이 떨어진 장혜지는 아이스가 전날보다 빠르다고 느끼긴 했으나 특별하게 달랐던 건 아니다며 엔드 삼 실점이 뼈아팠다고 아쉬워했다. 핀란드와 첫 경기에서 승리하며 쾌조의 출발을 한 한국은 중국에 아쉽게 패한 데 이어 노르웨이에게 지면서 일 승 이 패가 됐다. 강 진출을 위해 초반 사 경기를 모두 승리하겠다는 목표도 대폭 수정이 불가피하다. 잠깐 쉰 다음 오후 일 시 삼십오 분부터 미국과 사 차전을 치러야 한다. 남매 사이인 베카 해밀턴 맷 해밀턴은 한국이 이 승 상대로 삼을 만한 전력이다. 사 강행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미국전 승리가 반드시 필요하다. 이기정은 당장 보완해야 한다는 것보다 욕심을 줄이는 게 우선이다. 우리는 후반부에 강하기 때문에 초반 상대와 타이트하게 끌고 가면 승산이 있을 것이라며 패를 했다고 준결승 진출 기회가 없는 건 아니다.